저 귀신 같다.
하나밖에 안 봐갖고 잘 모르는데?
근데 대충 보니까 약간 봉봉이랑 비슷하던데?
어, 그런 느낌이긴 했어.
아, 그러니까 그런, 네, 그런 타입인 것 같은데.
큰 집 가야지. 이거 작은 집 지감이에요?
네.
용병이 있네? 개공이 벤?
갑자기 밴 얘기를 왜 해요?
아니, 누굴까 싶어서.
아, 난 또 깜짝이야. 오케이, 주술사 어그로.
아, 봉봉임.
저런. 어디서 걸렸나요? 공장?
어, 공장이요.
아, 공장도 왔네. 아, 맞다. 공장 너프됐지? 잠깐만, 개고기 밴인데 왜 선지자가 없지? 에이, 몰라.
아무도 안 했으니까.
역시 선지자. 아무도 안 하는 캐릭터야.
플래시겠지?
그냥 내가 선지자 할걸. 요즘 재밌던데, 선지자 해보니까.
그래요?
오늘은 방송 끝나고 뭐 하나요?
방송 끝나고 안 해요.
안 한다고요?
어, 뭐 없어요. 아, 자겠지, 자겠지.
아까 보니까 그거 하던데? 그 이상한 귀여운 슬라임 게임 하던데?
아, 내려가! 어, 슬라임 게임 했어요. 왜 슬라임 게임 하실래요?
아니, 좀 안 어울려가지고.
아니다. 아, 누가 해달라 그래갖고.
아, 그 뭐예요? 그거 뭐, 스팀 게임이에요?
그 스팀 게임. 저 4번 갔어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그거 2만 원 했어.
아, 2만원?
어,
귀여운 게임 2만원이나 하네.
어.
그래서 그거 뭐, 보니까 뭐 슬라임 총에다 넣어가지고 막 바다에 뿌리던데?
어, 맞아. 아, 근데 저 어그로 중이거든요?
오케이.
안 돼!
잘하네, 잘하네. 잘하고 있어. 이겼다, 이거.
아니, 아니야. 저 죽음.
이거 이겼다, 이거. 나 도둑이라서 해도 개빠르거든요, 이거?
오, 좋아요, 좋아요.
교정 무조건 지금 퍼펙트라서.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거의? 고맙대, 고맙대.
와우!
고맙대, 고맙대.
와! 됐다. 야, 오늘 됐다. 잠깐만. 왜 슬라임 게임 해보시게요?
슬라임 게임이요? 아니요.
어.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아, 근데 괜찮긴 하던데? 귀엽던데?
아, 그거 사서 누구랑 해요.
아, 근데 그 멀티가 안 돼.
혼자서 슬라임만. 그러니까, 나 혼자서 슬라임 만들면서 뭐하냐고.
음, 그건 그래.
슬라임 저기 뭐냐, 1,000원짜리 그 다이소에서 사는 거 그거면 충분해. 뭐 또 2만원짜리가 살라 그래.
아니,
나 컷!
어디 있어, 어딨어?
잠깐만. 잠깐만. 저 사방.
어딨어?
아직 사방이에요.
아, 오케이, 4번. 안 갈래, 그럼. 나 문대기 할래. 저 공장 문대기 할게요.
어, 네.
잘하네. 와, 저 봉봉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지금.
아, 나 죽겠다.
아, 괜찮아. 죽어도 괜찮아.
아니다. 아, 죽었다. 터트리면 안 됨.
조로훈. 저 나무 돌면서 제사 지내고 있거든요, 지금.
네.
잠깐만요.
텔봉봉 같은데? 스펠을 안 쓴 거 보니까?
저 춤추는 거 봉봉한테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아, 해독에 집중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텔봉봉 같아요, 텔봉봉.
이거 지명수배 걸렸을 때 춤추면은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오케이. 자, 갈게요.
네. 잠깐만, 나 개구 어디인지 모르겠다.
컷! 개어 같은 거 모르고 컷!
얘 만류예요?
오케이. 만류라도 들고 와야지. 용병도 나가고, 오케이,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죽어줘. 불쌍해.
잠깐만, 개구 어디인지만 보고.
여기 아니야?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여기 아니네.
응, 아니다. 중앙 봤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거기까지 못 갔어요.
죽어줘, 그냥.
그래야겠다.
아니야. 한번 공장 넘어서 한번 같이 저쪽까지 가보자.
좋아요.
짝집인가? 나 중앙을 안 봐가지고.
맞네. 오케이.
와, 진짜 역겹겠다, 진짜 리얼. 거짓말 안 치고. 조심, 조심, 이제 그 폭탄 날아라, 그 폭탄! 그 봉봉의 그 뭐냐.
네.
아, 그 폭탄 아니네? 왜 그 폭탄 안 날리지? 야, 나 그냥 나가! 스택!
어, 예.
진짜 역겨워, 진짜!
뭐래! 같은 팀이잖아요!
아, 진짜 역겨워. 너무 역겨워, 진짜. 내가 본봉에서 와.
어이가 없어.
아, 진짜. 역겨워, 진짜.
어이가 없어. 같은 팀이면서.
와, 주소 너프해야 돼, 진짜. 개사기야, 진짜. 아, 너무 갖고 싶어요, 요즘.
어.
사주세요.
듀오의 애교.
오케이.
슭곰님 타요님이랑 듀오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어디세요?
어, 저, 여기.
오케이.
슭곰님 타요님이랑 듀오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어디세요?
어, 저, 여기 건물 끝내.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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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근데 아까 룰렛 뭐 나왔지?
나이스, 잘했어. 룰렛이요?
어, 저 룰렛 했는데.
룰렛 그거 그 빙맥 쏘기.
아, 듀오의 애교가 나왔어요? 팀장, 아, 뭐야. 타요님 애교 부리라는데요?
뭐? 에? 뭐라고요?
듀오의 애교가 나왔어요.
무슨 헛소리예요. 그딴 거 나 본 적이 없구만.
제가 설정해놓음.
저 귀신 것도. 저 귀신 것도. 저 귀신 것도.